A라이브.
복잡해지는 신종 오염물질에 맞서 더욱 정교해진 기술력으로 새롭게 탄생한 이스프링. 새로워진 이스프링은 NSF가 직접 진행한 테스트를 통해 미세 플라스틱 99% 제거 성능을 인증받았습니다. 3중 필터 시스템으로 미세 플라스틱, 총 170가지 이상의 오염물질 제거는 물론 NSF가 인증한 세계 최초 UVC LED 기술을 적용한 가정용 정수기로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 NSF 인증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오늘 NSF 인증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NSF란 National Sanitation Foundation의 약자로 우리말로 하면 국립위생재단이라는 뜻인데요. 위생과 식품 안전을 위해 1944년 설립된 비영리 단체로서 과학자, 학자 및 분석 전문가들에 의해 설립된 국제적 단체입니다. WHO 세계보건기구로부터 검증된 인증기관으로 정수기, 물, 필터, 식품과 식품 관련 기기 전반에 대한 인증 기준을 정하고 제품이 해당 기준을 충족하는지 검사합니다. 사람의 건강 또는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제품을 대상으로 다양한 검사를 통해 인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NSF의 업무 중 하나는 정수 처리 시스템의 검사 기준에 대한 끊임없는 개선인데요. 최고의 기술진을 갖추고 고도의 기술을 활용해 엄격한 적용 기준을 개발, 세계 어디서나 적용 보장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정수 처리 제품의 성능에 대해 엄격하고 철두철미한 검사를 진행하며 이러한 검사 절차를 통과한 제품에 NSF 인증마크를 부여합니다. 따라서 NSF 인증마크가 있는 제품은 믿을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정용 정수기 테스트는 재질, 구조, 정수 성능에 대한 세 가지 실험을 통해 이루어지며 세 가지 모두를 통과해야 NSF 인증을 받게 되는데요. 첫 번째, 재질 안전성. 두 번째, 구조 완결성. 세 번째, 정수 성능. 이 세 가지를 통과해야 합니다. 먼저 재질 안전성 테스트는 정수 과정에서 유해한 물질이 물에 더해지지는 않는지를 테스트합니다. 구조 완결성 테스트는 누수 또는 구조적 결함이 발견되는지에 대한 테스트인데요. 반복적으로 전원을 켜고 껐을 때 압력이 사라지거나 누수는 없는지, 순간적으로 높은 압력에 노출이 되더라도 최소 15분간 물이 새지 않고 유지될 수 있는 제품인지를 평가합니다. 정수 성능 테스트는 말 그대로 오염물 정수 성능에 대한 테스트입니다. 실제 정수기의 성능이 정수기 제조업체의 주장과 일치하는지 여부를 평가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통과해야지 NSF 인증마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기준을 통과하고 이스프링이 받은 NSF 인증 항목은 무엇일까요? NSF ANSI 42, 맛, 냄새 등 심미적 요인 감소. NSF ANSI 55B, 박테리아 99.9999%, 바이러스 99.99% 비활성화. NSF ANSI 53, 과불화합물 7종 및 포낭, 유기화합물, 남조류 배출 독소 제거. NSF ANSI 401, 미세 플라스틱 99% 제거 및 잔류 의약품 등 신종 오염물질 감소. 이스프링은 NSF로부터 무려 170가지 이상의 유해물질 감소 성능을 인증받았습니다. 이스프링 정수기는 NSF뿐만 아니라 WQA로부터도 인증을 받았는데요. WQA는 미국 수질협회인데요. 골드실 마크를 통해 정수기를 비롯해 수질 향상 제품에 대해 품질을 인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NSF라는 기관과 새로워진 이스프링이 받은 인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신력 있는 기관 인증들을 통해 품질이 또 한 번 입증된 새로워진 이스프링은 미세 플라스틱을 99% 여과하며 다음 세대의 신종 오염물질로 떠오르는 잔류 의약물질 19종까지 여과합니다. 새로운 오염물질은 새로운 정수기. 유해물질이 더 복잡해질수록 이스프링의 기술은 더 정교해집니다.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 새로워진 이스프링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